아, 저기 그 교육에 대한 영화를 그 내가 애를 낳고 보니까 좀 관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조사를 많이 했는데 시간이 좀 많이 부족했어요. 근데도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 제가 만든 건 뭐 간단해요. 애들이 너무 요즘 저 때나 지금 때나 뭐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다 경쟁에만 다 몰려나가는 것 같은데 공부하라는 경쟁에만 좀 놀았으면 좋겠어요. 좀 그 중학교 때까지는 좀, 좀 선생님들하고 아이들하고 좀 신나게 좀 노는 환경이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 어, 우등생이고 열등생이고 차별 없이 다 모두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좀 담았습니다.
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정유진 역을 맡은 유다인입니다. 어, 캐릭터 소개하면 되나요? 어, 그 정유진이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밝고 복이 없고 또 음, 굉장히 철이 없는 캐릭터인데 아주 특별한 아이들을 만나게 되면서 어, 같이 아이들과 함께 조금씩 성장해가는 그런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오늘 비도 오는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왼쪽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국의 아이들에서 이정훈 역할을 맡은 박지빈입니다. 어, 정훈이라는 역할은요, 어, 흔히 말하는 문제아 역할이고요. 그리고 또 남자 짱이라고 불리는, 네, 처음 해봐서 되게 쑥스러운데요. 그런 역할이고요. 닫혀있던 마음을 기간제 교사인 정유진 선생님을 만나면서 마음의 문이 열리고 또 잃어버렸던 꿈도 되찾게 되는, 네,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왼쪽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송아 역할을 맡은 김보라입니다. 어, 극중에서 되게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꼴통? 그러니까 꼴초 역할로 나왔고요. 그리고 음, 되게 험한 욕을 자주 하지만 뒤에서는 엄마도 도와주는 또 착한 역할입니다. 감사합니다.
무서운 언니들이 시켜서 그러는데요. 담배 한 갑만 사주시면 안 돼요? 말보로? 에쎄?
정유진 선생님 끼가 아주 장난이 아니시더구만 뭐.
우리 이렇게 모아놓고 뭐 하냐고요.
글쎄? 아, 쌤이 그것도 모르나?
요새 애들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아이돌.
아무것도 하지 말죠.
그러니까 꼴통들 데리고 여길 나간다고요.
응.
우린 아직 열다섯, 만으로는 열세 살. 세상 모든 게 다 어렵기만 해. 사랑을 모른대도
기회라는 거요. 아이들한텐 무한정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아이들더러 암세포니 썩었는 이야기하는 어른이 그 기회라는 거 줄 자격은 되나요?
저희 나라의 교육이 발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 저 때나 저, 제, 제가 중학교 때 삼십 년 전인데요. 별로 크게 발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일례를 들면은 저희 나라 교육은 제가 아주 좋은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그 저 북유럽, 스웨덴 그런 쪽은 그 초등학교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대요. Question mark 플러스 question mark는 오 이렇게 나온대요. 근데 저희 나라는 이, 그러니까 답을, 답을, 답을 정해놓고 이 플러스 삼 equal question mark. 그 두 개의 차이를 비교해보면은 하나는 오라는 답을 다 하나만 딱 정해져 있는 거고요. 그쪽 그 문제들은 뭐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있는 거죠. 일 플러스 사도 되고 사 플러스 일도 되고 이 플러스 삼도 되고 삼 플러스 이도 되고 영 플러스 오도 되고. 그래서 저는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나라는 딱 하나 정해놓고 그것만 쫓아가라는 너무 일방적인 그 교육 시스템인 것 같아서 그, 그 아이들 사이에 너무 공, 공부하는 게 이렇게 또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 아시다시피 영화 속에서 그 저는 그 이 문제 그 변호를 하는데요. 저는 어, 어떤 식이든지 아이들한테 주홍, 주홍 글씨를 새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범죄를 저, 저지르지 않은 이상은 아이들한테 그, 그 뭐 생활기록부나 뭐 그런데 그 뭐 낙인을 찍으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아니, 그, 취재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많이 좀 그, 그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화 속에 적극적으로 좀 반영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가장 큰 이유는 감독님이셨고요. 제가 그 시체가 돌아왔다라는 영화를 부산외고서 찍고 있을 때 시나리오를 받게 됐는데 박흥식 감독님 작품이란 얘기를 듣고 시나리오도 보기 전에 어, 이거 해야지, 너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결정을 이미 했었고요. 시나리오 보고 나서 어, 제가 안 해봤던 밝은 캐릭터라서 호기심이 생겼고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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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황들 안에서 캐릭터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영화는 시작은 굉장히 반전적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그 영화가 뭐 이렇게 아주 뭐, 뭐 프레시하거나 뭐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저는 처음에 생각할 때 그 사람들이 그 꼴통들, 열등생들 모아놓고 문제아들 모아놓고 얘네들이 뮤지컬을 성공적으로 올린다 이러면 정말 재미없을 것 같아요, 영화가. 그래서 올리지 못하는 거로 그 했죠. 그러니까 그 올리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 올리지 못하는데 올리지를 못해야지 그 훨씬 더 그 이, 이 친구들이 하는 그 뮤지컬을 올려주고 싶다라는 그 관객들의 마음이 더 덧붙여지지 않을까, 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친구들이 그 아지트로 활용하는 그 놀이터에서 자기들만의 뮤지컬을 올리는 거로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뭐, 뭐 아주 뭐, 뭐 새롭다거나 그렇진 않지만 조금 어, 더, 더 큰 용기와 더 큰 희망을 좀 주고 싶다는 생각에서 어, 그렇게 했고요.
음, 저는 정훈이한테 음, 너 잘못한 거 없어. 되게 잘했어. 그리고 음, 그 선생님한테, 교사 선생님한테도 어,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기회를 줄 자격이나 되냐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런 포인트가 되는 장면들의 대사가 굉장히 좋았었고 어, 장면도 잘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저는 선생님이랑 공 주고받으면서 했던 대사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인 것 같아요. 영화 속에서도 되게 중요했던 장면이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을 들여서 찍었던 것 같고요. 네, 찍으면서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고 찍고 나서 보니까 또 되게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냥 <laughs> 강당에서 다 같이 연습하는 장면이 다 가장 좋, 좋았던 것 같아요.
기자분들은 아마 그 우유 던지는 걸 제일 좋아하셨을 거예요.
아, <laughs> 네, 재밌어요.
네. 제가 이 영화를 완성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그 문제가 그 이제 이 투자하신 쪽이 좀 특수하잖아요. 그 완성하고 나서 제가 후반 작업을 더 할 수 있는데도 많이 못했어요. 그리고 개봉 결정을 급작스럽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관을 많이 못 잡았는데요. 어, 기자분들이 좀 재편 좀 해주세요. 좀 많이 좀 한마디라도 좀 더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그 친구들하고 같이 어렵게, 굉장히 어렵게 <clears throat> 악조건 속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좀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제 바람은 그겁니다.